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
大家好, 최성은입니다. 오늘 들으실 문장은 류이탕 위치 샹추 즈다오 중에 일부인데요. 자, 오늘의 문장에서 그 치즈 랴오최펑女士가 나오는데요. 랴오최펑女士는 류이탕의 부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문장은 두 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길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사실 이 두 개의 절은 동일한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즈 랴오최펑女士, 그렇죠? 아내 부인 랴오최펑 여사는 이 부분 이제 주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면 두 개의 절로 되어 있는데, 자, 앞에를 보시면 最忌讳别人说他胖 해서 最忌讳, 忌讳는 꺼리다, 싫어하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싫어하다, 가장 꺼리다. 자, 그 다음에 뒤에를 보시면 最喜欢别人称赞他又尖又挺的鼻子 되어 있는데요. 가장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 别人부터 전부 다가 喜欢의 목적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앞절은 最忌讳 다음에 别人说他胖이라는 목적어가 있고 뒤에는 最喜欢이라는 것 뒤에 목적어가 别人부터 시작해서 목적어가 쭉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最忌讳와 最喜欢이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절부터 보면 가장 꺼려합니다. 뭘 꺼려하느냐면 别人说他胖, 다른 사람이 说 말하다, 他胖, 그녀가 뚱뚱하다고 말하다. 그죠? 자, 그럼 뒤에를 볼까요? 가장 좋아합니다. 最喜欢. 자, 가장 뭘 좋아하느냐면 别人称赞, 다른 사람이 칭찬하는 걸 좋아하죠. 무엇을 칭찬하는 걸 좋아하냐면 她又尖又挺的鼻子. 자, 그녀의 她的鼻子, 코를 칭찬합니다. 근데 어떠한 코냐 하면 又尖又挺이에요. 又又 해서 뭐뭐하고 또 뭐뭐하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又尖, 尖은 날카롭다, 뾰족하다는 뜻이고 挺은 곧고 굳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뾰족하고 곧고 굳은 코를 칭찬하다죠. 그런데 이런 코는 우리말로는 대충 오똑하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그녀의 오똑한 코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녀의 오똑한 코를 칭찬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다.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하기를 한번 같이 해볼까요? 제가 하면 여러분도 같이 한번 따라서 말해보면 더 좋겠죠. 자, 첫 번째, 가장 꺼려하다, 가장 싫어하다. 그러면 最忌讳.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最忌讳. 가장 좋아하다는 最喜欢. 그렇죠? 가장 좋아하다가 最喜欢이었어요. 자, 두 번째, 다른 사람이 그녀에게 살쪘다고 말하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别人说她胖. 다시 한번 해볼까요? 别人说她胖. 자, 그러면 다른 사람이 그녀에게 살쪘다고 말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다. 한번 해볼까요? 네, 最忌讳别人说她胖. 다시 한번 해볼까요? 最忌讳别人说她胖. 자, 다른 사람이 칭찬하다는 어떻게 했을까요? 네, 别人称赞. 다시 해볼까요? 别人称赞. 자, 그러면 그녀의 오똑한 코. 이거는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이 오똑한 코는 중국어로는 아주 뾰족하고 굳고 곧은 코 했습니다. 자, 그녀의 오똑한 코, 她又尖又挺的鼻子. 다시 한번 해볼까요? 她又尖又挺的鼻子. 자, 그러면 그녀의 오똑한 코를 다른 사람이 칭찬하다. 자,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 그쵸? 다시 한번 해볼까요? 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를 했으면, 자, 처음 주어까지 붙여서 한번 한 문장으로 쭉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 다시 한번 좀 빨리 해볼까요? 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 자, 그럼 듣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또 따라서도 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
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
좀 어려우시죠? 자, 여기서부터는 짧게 짧게 잘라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여러분도 함께 따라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妻子廖翠凤女士最忌讳别人说她胖，最喜欢别人称赞她又尖又挺的鼻子。
자, 잘 들어보셨는지요? 문장이 조금 길기는 하지만 한번 잘 들어보고 반복해서 듣는 게 중요하죠. 반복해서 잘 들어보고 같이 따라서 말해보고 하면 조금 더 효율적인 그런 듣기 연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본강의에서 뵙겠습니다. 再见.